반갑습니다. 쿠팡이나 알리익스프레스 제품 중에서 가성비 제품만을 엄선하여 소개해드리는 요거사바입니다. 제품의 품질과 가격은 기본이고 배송 정보와 구매자 리뷰 등을 꼼꼼히 따져서 해당 제품의 랭킹 일 위부터 십 위까지 고르고 고른 제품으로 열 개를 추천해드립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금이니까요. 오늘도 시청 정말 감사드리며 이 영상이 시청자 여러분들의 돈과 시간을 아껴드리는 유익한 정보가 되길 바라며 정성껏 준비했습니다. 추천해드리는 제품 중에 마지막에 세 개의 제품들은 정말 최고의 가성비 제품으로 현명한 알뜰 구매에 도움이 되실 거예요. 클릭 한 번이면 로켓처럼 빠르게 배송이 되고 대부분 제품들이 무료 배송에 무료 반품까지 되니까 필요하신 제품은 바로 구매하셔서 사용이 가능하세요. 상품에 대한 정보는 영상 업로드한 날짜 기준이니 구매하실 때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좀 더 자세한 상품 정보를 원하시거나 구매를 원하시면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해당 링크를 클릭하시면 되세요. 빠르게 필요한 물건 사시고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은 좀 더 귀한 일에 쓰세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채널 성장에 많은 도움이 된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 위까지 잘 보셨나요? 이제 삼 위입니다. 삼 위는 노카 여성용 겨울 키높이 토끼털 슬리퍼가 차지했습니다. 푹신한 쿠션감과 풍성한 털로 솜사탕 같은 어그 슬리퍼입니다. 발등 부분은 스웨이드가 아니라 가죽 같은 피유 재질이라서 더욱 따뜻하고 실용적일 것 같네요. 생활 방수가 가능하니 장소 구분 없이 쉽게 착용이 가능하겠어요. 바닥면은 미끄럼 방지 기능도 장착되어 있답니다. 폭신한 사 센티미터 높이로 구름 위를 걷는 듯한 우수한 착화감을 자랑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사이즈는 이백이십오부터 이백오십까지 있네요. 자, 이 위입니다. 이 위는 바로 국산 털 슬리퍼 보스턴 겨울 여성 남성 커플 가벼운 스웨이드 블로퍼가 차지했습니다. 포근하고 멋스러운 국내 제작 스웨이드 슬리퍼입니다. 일반적인 어그 슬리퍼처럼 굽이 많이 있지는 않고 삼 센티미터 정도의 얇은 제품이라서 남성분들도 멋스럽게 착화하기에 좋은 제품이에요. 백칠십육 그램 밖에 되지 않는 경량이라서 가벼우면서도 편안하게 걸을 수 있겠습니다. 사이즈는 이백이십오 밀리미터부터 이백팔십 밀리미터까지 있으니 남녀노소 누구나 사용할 수 있겠네요. 이제 드디어 대망의 일 위입니다. 정말 기대되는데요. 어느 브랜드의 어떤 제품이 과연 일 위를 차지했을까요? 대망의 일 위는 바로 이리오의 따뜻한 어그 슬리퍼가 차지했습니다. 발을 따뜻하게 감싸는 보온성이 뛰어난 어그 슬리퍼랍니다. 패셔니블한 앞코가 아주 귀엽고 예쁘네요. 편안하고 부드러우며 발이 밀리지 않아요. 튼튼한 통굽이 있어서 미끄럼 방지뿐만이 아니라 키높이 효과도 있네요. 색상은 베이지와 블랙, 그레이, 아이보리 이렇게 네 가지가 있으니 다양하게 선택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올겨울 어그 슬리퍼 장만하셔서 실내에서도 발이 따뜻하게 지내보세요. 여러분 오늘도 시청 감사드리고요. 좋은 정보로 또 만나요.